어, 근데 그 호랑이가 잠을, 낮잠을 자고 있다가 이렇게, 이렇게 눈을 뜨고 보니까 어, 이 사냥개 한 마리가 이렇게 간단 말이죠. 그래가지고 호랑이가 벌떡 일났어요. 그러면 이 사냥개가 빨리 도망가야 될 텐데 말이죠. 집다나 사냥개라고 말이지. 호랑이를 보고 왕 하면서 왕 왕 왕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호랑이가 가짜라 가지고 예익 하면서 그냥 탁 찍었는데 불과 이거는 뭐 일 초도 안 걸리는 것 같아. 그냥 탁 잡자마자 목을 탁 물으니까 그냥 깨갱 하더니 사지를 들들들 떨면서 그냥 호랑이 밥이 돼버리더라고. 이야, 참 무서워요, 여러분. 주님은 말합니다. 마귀가, 마귀가요, 그냥 우리에게 오는 게 아니에요. 한치의 허점이 보이면 탁 물어가지고서 자기 밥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